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오십팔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포로 시대입니다. 포로 시대 가운데서 이 시간부터서는 선지자 오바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오바댜 선지자를 부르시고 이스라엘의 주변국인 에돔에게 심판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패망하는 것을 즐거워했기 때문입니다. 오바댜서는 바벨론의 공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예루살렘의 몰락 이후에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은 에돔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즐거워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은 바벨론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을 기억하며 우는 모습을 기록합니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야곱과 에서가 형제였다는 사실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후 야곱의 이름은 이스라엘로 바뀌어 이스라엘 자손의 조상이 되었고, 에서는 에돔 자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야곱과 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형제이자 경쟁자로서 여러 차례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리고 오바댜 선지자는 이러한 다툼을 언급하면서 그러한 관계가 에돔이 야곱의 패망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말합니다. 선지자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면서 에서의 집이 지푸라기가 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을 위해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에돔 왕국은 후에 바벨론 왕 나보니두스의 통치 시절 큰 괴로움을 당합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열방에게 각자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실 것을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기, 이어가기 전에 짤막한 책인 오바댜서를 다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제 우리는 선지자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회복이 있을 것을 선포한다로 넘어갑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의 심판은 완전한 파멸을, 파멸을 초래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다 죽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남은 자를 보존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거의 천년 전 이스라엘이 자신에게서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길 것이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심판 너머 희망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기 백성이 돌아오기만 하면 그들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흩어진 모든 백성을 모으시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선지자들은 모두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신 후에 자기 백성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희망을 공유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 땅으로 다시 부르시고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도 넘어갑니다. 포로 시대는 칠십 년간 지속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그 땅에 다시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토지를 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흩어진 모든 백성을 모아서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목자가 자신의 양떼를 돌아보듯이 하나님은 흩어진 자기 양떼를 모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황폐했던 그 땅은 다시 하나님의 양떼로 가득할 것이며 에덴 동산처럼 비옥한 곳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주전 오백팔십육 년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수요는 줄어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그 땅에 회복하실 때 예전처럼 그들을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리라고 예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새 언약을 맺으실 것이라고 넘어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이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라고 하실 날이 곧 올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 새 언약은 하나님의 백성이 파기했던 모세 언약과 같이 같지 않을 것입니다. 새 언약은 단순히 모세 언약을 갱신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이야기는 아무리 모세 언약을 새롭게 해도 백성들에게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이 옛 언약을 지키지 못할 것을 눈앞에서 목격한 인물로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모세 언약이 아닌 다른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새 언약은 이스라엘이 깨뜨린 언약과 같지 않을 것이라고 명시합니다.
많은 세월이 흐른 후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 언약을 첫 언약이라고 언급하며 예레미야서에서 이 구절을 인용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새 언약과 옛 언약을 대조하면서 새 언약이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이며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연구를 계속하면 메시아가 자신의 피를 흘림으로써 새 언약을 계시하셨다는 사실을 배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새 언약은 옛 언약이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룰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 언약은 이스라엘이 반역하는 마음을 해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마음에 하나님의 율법을 주실 것이라도 주실 것이다로 넘어갑니다. 새 언약 아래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가슴 속에 율법을 두시며 그들의 마음판에 율법을 새겨 기록하실 것입니다. 십계명은 두 돌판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깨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아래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영으로 그 율법을 자기 백성의 마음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 마음의 내적인 변화를 초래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더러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한 마음과 새 영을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슴 속에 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하나님의 율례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영을 통해서 내적으로 역사하시면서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이 모든 육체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실 날을 고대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죄를 용서하실 것이다로 넘어갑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 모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정결하게 하시고 모든 죄악을 용서하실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참으로 회복되었음을 입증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새 언약의 약속 중 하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악행을 사하시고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용서를 베푸시겠다는 약속은 새 언약의 더 나은 약속 중에서도 핵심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죽으심으로 이 약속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주셔서 대신 죽게 하심으로써 새 언약 아래서 죄를 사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실현된 것입니다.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피를 흘려 세상의 죄를 대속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다시는 죄 때문에 제사를 드릴 필요가 사라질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것처럼 옛 언약 아래에서는 동물의 피로 육체를 정결하게 했지만 절대로 죄를 제거할 수는 없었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완벽한 대속제물이기 때문에 그 흘린 피로 우리 죄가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포도주를 건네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이것은 죄의 사람을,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맺은 새 언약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시점에서 보자면 예레미야와 에스겔은 그날이 임할 것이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말세가 도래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의로운 왕을 세우실 것이다로 넘어갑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 모두 회복의 때가 되면 다윗의 후손이 참된 왕으로 등극하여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시리라고 선포합니다. 주전 오백팔십 년 이후 더 이상 다윗의 후손으로 온 왕이 예루살렘에서 통치하지는 않지만 예레미야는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라고 희망의 말씀을 선언합니다. 예레미야는 그 왕의 이름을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라고 밝힙니다. 이미 살펴봤듯이 다윗의 후손에서 의로운 왕이 나실 것이라는 희망은 하나님이 오래전 다윗에게 하신 약속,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에 의거한 것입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비록 예루살렘이 멸망했지만 다윗의 후손에서 난 왕이 그 왕위에서 다스리게 되리라고 온전히 확신했습니다. 그 왕이 통치할 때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가 될 것이고 더 이상 두 왕국이 공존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단지 하나 된 하나님의 백성만 존재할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다윗의 후손에서 의로운 왕이 오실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날은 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선지자 오바댜와 선지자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회복이 있을 것을 선포한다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